안녕하세요. 결혼할 배우자를 이지하게 찾아드리는 커플매니저 간결입니다. 자, 이번에는 남자가 호감 있는 여자한테 하는 카톡 특징 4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남자도 진심으로 좋아하는 여자한테 하는 행동이 다 다릅니다. 다만 그 차이가 미묘해서 여성분들이 잘 못 캐치할 수도 있는데 오늘은 그 미묘한 남자의 카톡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남자가 다음 만남을 기약하는 말을 툭툭 던집니다. 이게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이라고 느껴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런 말 있잖아요. 언제 커피 한 잔 해요. 이런 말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용기를 내서 여러분께 이야기를 꺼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영업하는 사람과 고객의 경우이거나 업무적으로 자주 만나야 되는 경우라면 다를 수 있습니다. 선후배 사이 또는 술 한번 먹게 된 어쩌다 알게 된 사이, 일상적인 상황 속에서 알게 된 사이라면은 상대방은 나한테 관심이 있게 미끼를 툭 던지는 겁니다. 이럴 때는 과감하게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와, 저 커피 엄청 좋아하는데 내일 일 끝나고 시간 되시면 내일 만날까요? 라고 물 흐르듯 약속을 잡으시면 상대방이 내일 시간이 안 되면 다른 날 만나자고 분명히 이야기를 할 겁니다. 두 번째, 간단한 방법인데 여러분이 남자와 하는 카톡을 쓱 올려보세요. 만약 남자의 말풍선 개수가 한눈에 봐도 나보다 많다면 남자는 여자한테 카톡을 할 때 관심이 있으니 더 적극적이게 카톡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말풍선 개수가 많다는 건 그만큼 나와 공유하고 싶은 사생활이 많다는 거고 궁금한 게 많다는 거고 알고 싶은 게 많다는 겁니다. 자세하게 읽고 말풍선 개수가 몇 개인지 세어보지 않아도 됩니다. 쓱 올려봤을 때 말풍선 개수와 크기 차이를 비교하시면 답이 나오실 겁니다. 세 번째, 이건 다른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 드린 건데 주제가 일맥상통하니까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무얼 할 때마다 사진을 많이 찍어서 보내줍니다. 예를 들어 남자가 술을 먹으러 갔습니다. 그러면 1차 때 안주와 술 사진을 찍어서 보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자 넷이서 오뎅탕 시켰어 라면서 나한테 카톡을 보내고 세차하러 옴 이러면서 세차장에 간 사진을 찍어 보내고 오늘 회사 점심 최악이야 라면서 자신의 점심 사진을 찍어서 보내면서 계속 나와 자신의 일상을 가감없이 공유한다면 남자는 여자분은 호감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도 남자한테 나도 너가 마음에 들어 라는 티를 팍팍 내고 싶다면 여러분도 사진으로 맞장구 치세요. 남자가 나 누워있는 중 이러면서 천장 사진을 찍어 보내면 여러분도 바뀌면 하늘 사진을 찍어 보내고 집이면 천장 사진을 찍어 보내세요. 또 알아요? 그 남자가 어? 너도 집이야? 오늘 할 일 없으면 만날래? 라면서 만남까지 이어질지요.
네 번째, 나의 말투를 따라하고 이모티콘을 따라 씁니다. 심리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을 주의 깊게 보다 보니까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의 말투나 말할 때 행동을 따라한다고 합니다. 카톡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특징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 사람이 나의 말투나 내가 하는 행동을 따라한다면 그 사람은 당신한테 관심이 있어서 주의 깊게 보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그 말투를 따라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이모티콘을 따라 쓰거나 해당 이모티콘을 구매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의 대부분은 이모티콘을 수집하려는 욕심이 별로 없습니다. 사용도 많이 하지 않을 뿐더러 이모티콘을 왜 돈 주고 사냐? 라는 생각을 가진 남자가 굉장히 많죠. 하지만 이야기 드렸다시피 남자는 여자의 말투를 따라하는 것처럼 여자와의 카톡에 집중하다 보면 이모티콘도 따라 쓰고 싶어지는 욕구가 생깁니다. 그래서 남자가 번거로움을 이겨내고 이모티콘을 구매하고 여러분과 똑같은 이모티콘을 사서 갑자기 사용을 하기 시작했다면 남자는 여러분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자가 호감 있는 여자한테 하는 카톡 특징 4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잘 아시는 내용은 뺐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상식과 합해보면 총 몇 개 정도 해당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것과 여러분이 아는 것 총합해서 반 이상 해당할 경우 남자가 여자분은 호감이 있어 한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하니 그럴 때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가셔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결혼은 하고 싶으나 만남의 기회가 적어 고민이신 분들은 제가 댓글에 제 연락처와 간단한 테스트를 준비해 두었으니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결이었습니다.